여기 좋네요.
추워요.
여기 중학교에서 투표하는 거야? 여러분, 저 정말 저거 되게 오랜만에 봐요. <laughs> 내비게이션. 아날로그 감성 장난 아니에요.
It's not that old.
<laughs>
여기 너무 예쁘지? 여기 조지타운이야, 저거.
예쁜데 잘 안 보여. <laughs> 그러니까.
조지타운 대학이야. 이게 포토맥 강이고. 이 길이 되게 그 강 옆으로 쭉 이렇게 돼 있어.
이게
근데 예뻐.
강이 예쁜데 이 도로가 너무 흔들리네.
이 도로가 되게 오래됐어.
<laughs>
이게 뭐야? 조지 워싱턴이지.
단풍을 구경 왔는데 너무 춥네요, 오늘.
뭐야, 이게 반이야.
오늘따라 길거리에서 막 공연하는 사람들이 많네요.
비행기도 가고 배도 가고. 여기 좋다. 여기 되게 좋아요. 오. 여긴 어디죠?
안녕. 알렉산드리아입니다. 버지니아.
여기 좋네요.
추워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예쁜 길인데. 안녕. <laughs> 이제 메로리 끝.
저기 강된장,
떡볶이.
저기 비빔밥, 두부 비빔밥, 불고기 밀 중간에.
사이에 보이는데?
아, 정말 있었네.
일자에. 뭐 있었다고? 버섯죽. 이 추운 날 냉면. <laughs> 우동.
근데 차갑지 않아, 미지근해.
아, 그래?
그래 먹어.
맛있겠다.
옛날에 이거 처음 눈꽃 빙수 미국에 나왔을 때 먹어봤는데
녹차 빙수.
감사합니다. 진짜 얼음으로 만드는 거죠.
맛을 알려줘. 맛있어?
맛있어.
그래? 어때요?
맛있어요. 언니 먹어요.
네. <laughs>
우유는 잠을 잘 오게 하고 카페인은 잠을 잘 안 오게 하니까 중간쯤.
아, 진짜 맛있다. 마카롱. 뭐야? 나 parking brake 안 꺼냈어.
Oh my god.
그래서 힘들었구나. 그래, 우리가 무거운 게 아니라고? <laughs> 맞아.
집에 돌아갑니다.
근데 더 아니,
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? 이제 집에 왔고요. <laughs> 씻었어요. 차를 오래 탔더니 굉장히 피곤하네요. 운전을 안 했는데도 좀 피곤한 것 같아요. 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. 일요일인데 일하는 일요일. 지금 일 가려고 짐 좀 챙기고 있어요. <laughs> 저는 격주로 일요일마다도 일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일요일은 되게 짧게 일하거든요. 짧게 치고 빠지는. 그럼 저는 일 갈 준비 여기다가 챙겨서 다녀요. 그냥 짐이 많아서. 짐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거 선풍기 들고 그냥 보통 도시락 챙기고 지갑 챙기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 지금 일 갔다 와서 이제 점심시간 훌쩍 넘었긴 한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어요. 이거는 그냥 아보카도랑 계란이랑 날치알인가? 그걸 섞어 뭐죠? 계란이랑 섞은 거 어머니가 해주신 거 남은 게 있어가지고 랑 고추장이랑 밥에다가 참기름 좀 해서 비빔밥 <laughs> 해서 먹고요. 어떤 분이 도토리를 주워서 직접 담그셨대요. 그래서 묵 양념장은 역시 어머님께서 <laughs> 하신. 이렇게 늦은 점심을 해결하려고요. 지금 비 진짜 많이 와요. 지금 일하러 왔는데 무서웠어요, 운전하기. 완전 많이 와, 비. 비 맞으면서 <laughs> 나간다. 우산을 가져오긴 했어요, 다행히. 다행이긴 한데 오늘 또 일 끝나고 오늘 election day라 이따가 또 투표하러 가거든요. 비가 하루 종일 온다는데 좀 멈췄으면 좋겠어요. 투표하러 왔어요. 중학교에서 투표하는 거야?
아니, 그 elementary school에서 elementary school gym에서 한다고 했어. Board of Education 이제 안 하는데.
그래? 아, 여기서 하는 거야? 투표했어요. 나오다가 걸스카우트 갔어요. 근데 저 앞에 무지개. 오늘 카메라를 안 가져와서 핸드폰으로.
두 번째 거는 돌 register 안 한 사람이.